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실은 이쪽에 토쿄를 오늘 리뷰하려 했었는데 마침 일본에서 새로 발매된 신제품이 도착해서 이쪽을 먼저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미니프라 동물합체 시리즈 에스비 제로 원 와일드 쥬오킹 클리어 버전입니다. 어떠신가요? 이번 리뷰부터는 오프닝에 새롭게 그림을 그려서 넣기로 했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기쁠 것 같습니다. 원본 그림을 보고 싶으신 분은 밑에 동영상 설명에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그쪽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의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면은 여러분들 파워레인저는 알고 계실까요? 일본에서 시작한 특수 촬영 드라마 중 하나인데 이 파워레인저에 등장하는 메카가 있습니다. 그것도 완구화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 소형 프라모델로 나온 제품입니다. 마침 국내에도 닌자포스라는 시리즈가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닌자킹이 미니프라 발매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이쪽은 지금 방영 중인 동물전대 쥬오자에 등장하는 제품의 미니프라입니다. 이번 리뷰는 미니프라, 즉 조립하는 제품인데 오늘은 이쪽의 절반인 쥬오킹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이렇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슈트 입은 캐릭터들이 이번에 등장하는 주역인 쥬오자입니다. 이글, shark, elephant, tiger, lion. 이쪽을 보시면은 접착제, 공구, 필요가, 공구가 필요하지 않다고 적혀있는데 어린이들도 쉽게 손으로 조립할 수 있게끔 배려를 해줬습니다. 뒷면에는 이번 제품의 설명이 나와 있는데 오늘 리뷰할 제품은 이 네 가지, 이게 전부 합체했을 때 나오는 쥬오킹을 리뷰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천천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나열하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일 번 박스에 들어있던 설명서, 이거는 이 다섯 박스가 전부 합체했을 때 되는 쥬오킹에 관한 설명서입니다. 그리고 박스는 내부에 이렇게 조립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럼 조립하고 각각의 제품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큐브 애니멀입니다. 오, 어떠신가요 여러분? 상당히 이쁘지 않나요? 클리어, 클리어 버전이란 이름에 맞게 내부가 비쳐 보이는 게 정말 좋네요. 이쪽은 잠시 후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리지 않았는데 이쪽은 라무네 캔디입니다. 원래라면은 장, 과자를 사면 장난감이 들어있어요 라는 시건 제품인데 음, <laughs> 뭐랄까 장난감 안에 에그몽을 꺼내먹는 느낌이랄까. <laughs> 이건 이따 잠시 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스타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큐브 이글. 이건 아까 일 번 박스와 이 번 박스로 만든 제품입니다. 참고로 일 번 박스와 일 번 박, 이 번 박스라는 거는 이쪽을 보시면은 박스에 제품 넘버링이 있습니다. 이거의 일 번 박스와 이 번 박스, 즉 이거랑 이거를 합친 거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쪽 파란색 부분, 이건 삼 번 박스에 있던 러너를 사용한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번에 제가 미니프라를 사게 된 큰 이유인데, 이 색분할, 이 불투명한 부분 제외하고 나머지 이제 투명하게 보이는 이 부분이 전부 색분할인데, 원래라면 제 경험으로 이 정도로 색분할 나오는 미니프라는 거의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 부분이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빅킹 소드, 이거는 이따가 합체할 때 사용할 부분입니다. 이건 이따가 합체할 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큐브 샤크, 이건 아까 삼 번 박스로 만든 제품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부가 비치는 모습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쪽에 노란색과 흰색 파츠는 사 번 박스에 들어있던 러너를 사용한 겁니다. 그리고 큐브 라이온, 전체적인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이쪽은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 뭐랄까 유리공에서 볼 수 있었던 느낌이랄까? 아니 클리어가 빛나는 모습이 굉장히 이쁩니다. 화면으로 알 수 있으려나. 정말 이쁜데. 그리고 발매 직후에 이야기가 많았던 모두가 좋아하는 볼조. 아, 네. 이 이상은 하면 안 되는 그거군요. 마지막으로 큐브 기린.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거는 좀 아쉬운데 큐브 기린이 내부가 비치는 모습이 정말 이뻤는데 그걸 스티커로 막아버리는 바람에 그게 보기가 좀 힘듭니다. 이건 좀 아쉬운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은 큰 쪽의 비킹 소드. 왜 큰 쪽이냐 하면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기존에 있는 검보다 약간 크게 좀 더 멋있어 보이게 만들 수 있는 검입니다. 전체적인 스타일은 이렇습니다. 아까 이 제품들은 큐브 애니멀이라 불렀었는데 이 제품 모두 큐브로 변형이 됩니다. 이게 이번 쥬오자의 주 메카 소재입니다. 그럼 각자 큐브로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글 날개를 접고 머리를 집어넣으면 일 번 큐브 완성. 다음은 샤크. 꼬리를 분리하고 머리를 분할. 그리고 이쪽을 벌어오면은 양쪽에 조인트가 있는데요. 이거를 아까 꼬리를 분리해서 안쪽에 조인트를 넣어주고 각각 넣어주면은 이 번 큐브 완성. 라이온은 다리를 접고 머리를 접으면은 삼 번 큐브 완성.
길이는 머리를 뒤로 옮겨놓고 접고 접어서 느낌표 큐브 완성. 이것만 지금 사이즈가 다르고 또 느낌표란 문양이 또 달려있는데 이건 이따 합체할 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합체할 때 사용하고 큐브 모드 완성입니다. 전부를 나열하면 이렇습니다. 계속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데 클리어가 정말 이쁘지 않나요? 이게 또 합체하면 또 겹, 이게 색들이 겹쳐져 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갈지가 기대됩니다. 그럼 바로 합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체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삼 번과 이 번 그리고 일 번 순으로 쌓아가지고 올린 다음에 팔을 전개하고 이쪽도 팔을 전개하고 머리를 올려주고 아까 소개드렸던 비킹 소드를 이쪽 머리에 꼽아줍니다. 다음에 그리고 머리를 돌려주면은 완성! 쥬오킹입니다. 오, 역시 쥬오킹. 생각한 대로 이제 클리어들이 겹쳐가지고 굉장히 이쁜데요. 그리고 아까 머리를 돌렸을 때 사용한 부분은 이 비킹 소드 안에 또 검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돌려가지고 머리를 회전시킨 겁니다. 이거는 합체 모드에서 달아줄 수 있는데 이쪽에 손에 조인트가 있어서 이쪽에 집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도 정말 좋지만은 아직 여기서 놀랄 부분이 아닌데, 이 합체는 일반 디엑스랑 똑같이 합체는 구조고, 여기서는 이제 미니프라 오지, 오리지널 기믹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우선 이 번 큐브, 큐브샤크의 부분에 이 얼굴 같은 파츠 보이실까요? 이거를 이쪽 조인트에 연결되어 있던 걸 떼서 이쪽에 조인트가 하나 있거든요. 이걸 큐브 이글에 있던 이 파란색 파츠 이쪽에 연결해서 건프라로 말하자면 스커트가 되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제 허리 가동이 걸리지 않게 잘 됩니다. 그리고 큐브 라이온과 큐브 샤크에 있던 다리 파츠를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오, 역시 벌어지면은 또 이제 스타일이 달라가지고 멋지네요. 그리고 또 있는데 이쪽에 발 파츠를 분리해줍니다. 이쪽과 이쪽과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었는데 내부에 아까 수상한 볼 조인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거를 꺼내서 이쪽에 홈과 맞춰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다리의 각도가 굉장히 잘 잡히고 또 반대편도 똑같이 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동이 좀 더 자유롭게 됩니다. 이거 가동이 정말 훌륭한데 말이죠. 이따가 가동 설명할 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이쪽 보시면 여기도 이야기가 많았던 부분인데 디엑스는 이쪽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너무 눈에 띄는 이유가 있어서 미니프라에서는 오리지널 기믹으로 이걸 뗄 수 있습니다. 떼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쪽에 보시면은 조인트가 있어서 이쪽에 손에 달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뒤가 깔끔해지는데 이거로 또 가동이 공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아주니까 방패 같아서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아, 아까 큐브로 변형할 때 설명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이쪽에 큐브 이 번에 이게 올, 지느러미 같은 게 올라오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를 소개 안 드렸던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큐브로 변형하거나 이제 샤크, 큐브 샤크로 변형할 때 쓰던 건데 아, 이걸 소개 안 드렸었는데. 자, 모두가 기다리던 가동 타임입니다. 우선은 팔인데 팔은 이쪽에 한 바퀴 돌릴 수 있게끔 돼 있고 이쪽은 이쪽에 간섭해 가지고 이 정도까지밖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손은 변형 관절로 이렇게 각도를 지는 게 가능하고 팔꿈치는 이쪽으로 자유롭게 가동을 합니다. 뭐 이렇게 뒤로까지 갈 일은 없지만요.
그리고 머리는 옆으로 간섭해서 그렇지 상당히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머리 각도 같은 건 조정할 때 따라오지 않으니 이쪽이 비킹소다를 넣어서 머리 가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가동, 아까 스커트를 올리고 돌린다면은 꽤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은 앞뒤로 그냥 올릴 경우에는 앞으로는 이 정도인데 뒤로 하면은 이쪽이 샤크 머리가 간섭을 해가지고 이 정도까지 가, 밖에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쪽을 비끼는 전제하라면은 여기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인데 이게 언뜻 보면은 가동 안 할 것 같지만은 안쪽에 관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굉장히 가동이 잘 됩니다. 발목은 아까 그 수상한 볼조인트 때문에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간단하게 포즈를 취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포즈샷을 보여드리기 전에 홀로 외로이 남겨져 있던 이 느낌표, 이거의 사용법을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기린처럼 전개해서 머리를 앞으로, 아까 여기까지 올렸었는데 이렇게 합니다. 이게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이쪽에 조인트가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무장으로 달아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느낌표란 거는 이쪽에 큐브 애니멀이 아니라 이쪽은 큐브 웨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홀로 남겨져 있던 이 큰 쪽의 소드, 이쪽은 아까랑 비교하자면은 이 정도 크기 사이즈입니다. 아무래도 이 정도까지 가동을 살려가지고 멋지게 만들어놨는데 검도 그 정도 크게끔 크게 보이게끔 해놓으면은 더 좋을 것 같죠? 역시 만지면 만질수록 점점 더 멋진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게 정말 시간인가 믿겨지지 않는 퀄리티인데 아, 멋지네요. 그러면은 오랜만에 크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라면 이걸 꺼내온 게 좀 그랬는데 현재 국내 발매 중인 닌자킹입니다. 이걸 왜 안 꺼내려 했냐면은 이거 스티커를 좀, 스티커가 좀 떨어지려 하고 이쪽에 부분 도색 해가지고 원본이랑 상당히 좀 다른 느낌이지만은 크기 비교용으로 꺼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프라라서 조만간 이 기를 방영할 예정인 철혈의 오르펜스의 발바토스.
전체적인 에이치지 사이즈보다 약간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이용해 포즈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니프라 쥬오킹 클리어 버전 리뷰였습니다. 이번 리뷰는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신 분 채널 등록과 코멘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리뷰는 아마 이번 쥬오킹에 이어서 아까, 아까 보여드리지 않았던 이쪽에 주오 와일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